안녕하십니까. 지금 여기 어디냐? 마리나 샌즈의 어, 쇼핑몰 왔습니다.
쇼핑몰 도착. 예.
예, 뭐 갖고 있죠?
지금 걸으면서 촬영하고 있는데 행복하네요.
네.
밥 먹을 생각하니까.
아주 괜찮아요. 이렇게 보면 삥 둘러볼게요. 아래 보면 이제 배도 다니고 좀 이따 저희가 배를 탈 건데 이제 그것도 보여드릴 거고, 지금 식당가를 찾아가고 있어요. 배가 고픕니다. 왜? 아침도 안 먹었는데 전 약부터 먹었더니 지금 속이 이상해요.
아, 큰일이네.
앞으로 가서 이 앞에 가고 있는 두 분을 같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주 씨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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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가도 그냥 아까 엘리베이터 중앙에 타지.
이쪽으로 가보자. 이쪽 뭐야? 저쪽이야?
네, 그것이.
저기로 가면 안 돼? 저기 아니야?
아까 엘리베이터 있었잖아.
아, 저기야?
어.
저로 가자.
엘리베이터
아, 그러네. 야, 이거 엄, 엄청 무겁네, 은근.
아?
이거 은근 무거워.
나 꽃길만 걷게 해줄게, 일로 와.
응?
양 꽃길 약간 싫어.
뭐가 싫어?
현철이가 꽃길만 걷게 해준다는데 현철이가 걷게 해주는 꽃길은 할매 꽃길이잖아.
아, 그래?
약간 싫어.
아니,
어, 약간 싫어.
아, 이거 맞아. 이거 신기해. 이거 물 이렇게 회오리로 내려감. 이거 찍으라 그랬어.
좀 이따 좀 이따 보자, 좀 이따 보자. 제발 밥 먹고 찍자.
적, 여기 적도에서, 적도에서 그런 거 아니?
어? 아니, 그냥 그냥 구멍이 뚫려 있어, 가운데.
아니지, 적도 물이, 물이
적도면은
적도면 회오리가 없이 들어가는데, 근데 여기 완전 적도가 아니라서.
회오리가 아니라 그냥 이러고 가지. 왜 이러는데? 완전 적,
적도면 근데 애초에 안 돌아 안 돌아가지.
어, 적도하면 그냥 빠지잖아.
와, 왼쪽 왼쪽으로 다닌다 또.
뭐야 이거?
버스 왼쪽으로 되는데 저기.
어, 아니 근데 여기 다 푸드코트인데 여기 밥 먹는 게
오케이.
저기, 아, 왜 저래?
아, 제발 또 여기 또 돌아다녀. 아니, 저 간판 아니었어. 우린 큰일 났어. 여긴 푸드코트가 아니야. 잠깐만.
씨발, 왜 빽빽 떠놓은 거 아니지?
잠깐만요.
자, 여기서 촬영을 <laughs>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